안녕하세요. 중고차 시온파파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레이 차량이에요. 디럭스 등급이고요. 2015년 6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16년형 차량입니다. 네, 모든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색상은 가장 인기 있는 밀키베이지 색상입니다. 네, 아주 깨끗하죠? 지금 뭐 광택이 번쩍번쩍 나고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후방 감지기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아주 깨끗하죠? 뭐 정비나 모든 면에서 지금 완벽히 지금 수리를 해 놨고요. 또 여기 휠 캡도 이제 4번 다 교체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너무나 깨끗하고요. 네, 앞범퍼도 깨끗하죠? 이제 첫 차를 구매하시거나 뭐 세컨 카, 뭐 아이들 등 하원용으로 아주 인기 있는 레이 차량 외관이었습니다. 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실내는 뭐 이렇게 뭐 깔끔하죠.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은 이제 뭐 위에가 굉장히 이제 개방감이 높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키로수 63,800km 주행했습니다. 핸들 커버 전 차주가 사용하시던 거 그대로 달아놨고요. 네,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화질 좋게 잘 나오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시트는 뭐 사실 뭐 어두운 색이라서 이렇게 반절은 가죽이고 반절은 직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뒷좌석도 뭐 상태 양호하고요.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요. 앞쪽에도 있고 또 이 아래쪽에 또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넓고요. 뭐 필터도 이렇게 넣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뭐 저희 지인이 차던 건데 지금 지난달에 단순 접촉 사고가 있었는데요. 지금 16년식 15년 6월 등록 63,000km. 지금 뭐 앞범퍼와 라지에이터 서포터 그리고 뒤에 트렁크 부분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뭐 사실 성능 기록부에는 뭐 서포터하고 이렇게 뒤에 후방 이렇게 트렁크 lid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누유 같은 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뭐 이 성능 기록부와 다를 시에는 뭐 법적인 또 보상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4월 11일에 성능 검사를 제가 직접 맡은 차량입니다. 상태 아주 좋고요. 제가 또 들어와서 지금 손볼 건 다 봤기 때문에 이대로 주행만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뒷자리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뒤 위쪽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또 이렇게 앉으면은 키가 2m이신 분들도 앉아도 될 만한 그런 높이를 자랑하는 레이 차량입니다. 뒤에도 안전띠 있고 스피커도 이렇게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 차량의 장점은 문이 이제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열고 닫고 이렇게 하시기 편하고요. 이게 카니발처럼 자동 아닌 게 오히려 좋아요. 이렇게 고장도 전혀 없고요. 또 차박하실 때 이렇게 다 열고 문을 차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상태 아주 좋죠? 그리고 위에는 아직 비닐도 뜯지 않은 곳이 이렇게 있고요. 또 전 차주분이 여성분이셨고 굉장히 깔끔하신 분이라서 이렇게 깔끔하게 차를 구매를 해 가시고 저에게 차를 주시고 가셨습니다. 네, 시온파파가 직접 매입했고 직접 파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또 전국 어디나 탁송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시온파파에게 연락 주시고요. 또 모든 차량 대차 가능하고 할부까지 가능해요. 신용 좋으신 분들은 3.9%도 가능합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